지금 그게 제가 하나도 지금 안 되고 있거든요. 옛날에 제가 한창 칠 때는, 아르헨티나 칠 때는 오 번은 한 백이십, 백삼십 뭐 이런 식으로 제가 잡고 거리가 있어요.
네. 그렇죠.
피치 이런 거. 근데 지금 그게 거리가 한 개도 지금 안 돼요.
제가 육 번 아이언인데 지금 한, 저는 필드 가면 육 번 아이언으로 한 백팔십 정도를 보고 치거든요.
와.
그러면 지금 딱 백팔십 치잖아요. 캐리.
예.
캐리가 요 날아간 거리예요.
예.
그리고 이제 이건 기, 기계다 보니까 조금 많이 굴러가는 것처럼 보여줘요.
네.
한 이십 야드, 이십오 야드를 굴러가잖아요.
네.
근데 저거는 이제 실제 거리는 아니고, 실제 거리는 이제 백팔십. 저 캐리라고 하늘로 날아간 거리. 왜냐면 우리 아이언 치면 안 구르잖아요. 그린 떨어지면 거의 그냥 그 자리에 있지 뭐 이렇게 많이 굴러가지 않는다고요.
예, 그 지금 제가 지금 골프 친 지가 십 년이 넘었는데 사실 실장님처럼 이렇게 설명을 안 해줬어요. 사- 우리 우리 배울 때는 여기에다가 뭐를 끼워서 하여튼 어쨌든 여기 붙여서 내려와라.
근데 그거는 이제 시대에 그, 그,
예, 그러니까 제가 이제 저는 그의 고정관념이 있기 때문에 무조건 올라가면은 여기서 붙여서 내려와야 되는 줄 알고 이게 잘못된 거예요.
그, 네네. 그쵸.
그래서 지금 제가 이 프로님 말씀대로 떨어서
아니, 아니, 그러니까 그, 그거는 프로들한테는 맞는 얘기예요.
예, 옛날 방식인가.
프로들은, 프로들은 이미 이게 떨어진 상태에서 스윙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프로들한테는 그게 맞는 얘기인데, 그렇죠.
예, 예. 근데 우리한테는 아니잖아요. 예, 우리는
아마추어들은 이걸 지금 이게 떨어지지 않는 사람들한테 그렇게 해버리면 더 어려워지고, 더 뒷땅치고, 더 어려워지고, 더 무서워지고, 이게 손목을 더 못 푸는 거죠.
하면은
왜냐면 풀면 무조건 땅일 거니까.
예, 예,
그러니까 자꾸 멀리 가서 풀어내는 연습을 자꾸 해주시면 그게 어느 클럽이 됐던 다 같은 원리로 가는 거니까.
음. 근데 지금 제가 와닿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배울 때는 여기서 공에서 무조건 오면 여기서 똑바로 가라. 어쨌든간 그렇게 해서 우리는 그렇게 해서 때리는 그걸 했는데 이제 보니까 이제 이제 그걸 하니까 조금 이게 이게, 이게 편하게 좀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멀리, 멀리 간다는 느낌으로. 저는 여기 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여기라고 말씀드린 거는 사실 처음 하시는 분들한테는 여기라고 얘기하면 뭔 소리야 이렇게 되거든요.
음, 예. 그 못 알아듣죠. 예, 예,
그러니까 이제 너무 이제 간격이 너무 심하니까 이분한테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제 그 받아들일 수 있는 몸의 준비를 좀 하는 거죠.
예, 예, 예,
이거 경험을 좀 해봐야, 어, 그러니까 좀 공이 좀 많네. 그러면 이제 점점 점점 이제 멀리 가는 거거든요.
예,
프로들은 어디서 던지냐면, 프로는 딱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던져요. 여기서. 여기서.
예.
여기서 던진 걸로 그냥 오는 거예요.
음. 그럼 프로님은 어, 저, 그 골프, 그 현지 그 레슨도 나가시잖아요.
네.
그래서 채가 이렇게 올라갔으면 탕, 탕, 수건 터는 느낌으로 탕 하고 털어버리시면.
그러니까 터는 거를 여기서 털으라는 얘기잖아요. 나라는 얘기잖아요. 그죠?
그쵸? 네. 지금은.
지금은.
네, 지금은.
예.
되면
예.
더 멀리서 털면 더, 더, 그렇죠.
음, 더 멀리, 더 멀리 가겠죠?
더 멀리 가죠. 더 멀리 가죠. 그러니까 내가, 내가 얘를 이만큼 갖고 와서 이렇게 턴 사람하고 여기 백스윙, 그래서 백스윙 자리를, 백스윙을 많이 하는 게 별로 도움이 안 돼요.
어, 예, 예, 예. 예, 멀리 가서. 예.
왜냐면 아마추어들은 백스윙 자리에서 거의 공을 못 던지거든요.
그렇게, 그렇게 멀리 가, 간다는 거예요. 이걸 그냥 앞으로 멀리 이렇게 빼라는 얘기잖아요. 그죠?
아니, 이제 멀리 간다는 게 결국에는 이제 많이 들어 올리는 거가 될 수도 있고, 어쨌든 이 공한테서 좀 멀리 가잖아요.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당연히 이렇게 하는 게 더 힘이 나는 거잖아요.
아, 예, 그래. 예,
근데 이제 아마추어들은 이만큼을 간다고 해서 선수들은 이만큼을 가잖아요.
예,
그러면 여기서 집어 던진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들어오니까 공이 더 세게 맞는데, 아마추어들은 여기서 이걸 못 던지고 어쨌든 이렇게 끌고 와서 이렇게 던지려고 하는 게 강하기 때문에 멀리 가는 게 별로 소용이 없다라는 거죠.
예, 예,
그리고 최근에 또 서, 선수들조차도 멀리 가는 게 부담이 되니까 굉장히 짧은 백스윙으로 자기 스윙을 하는 선수들도 굉장히 좋은 성적을 유지를 하거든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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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결국엔 일관성의 싸움이기 때문에 이게 멀리 간다고 해서 공이 멀리 가는 건 절대 아니기 때문에 다른 또 요인들이 있기 때문에 아마추어들은 유연성 문제도 있고 있기 때문에 멀리 가려고 하지 말고
예, 예, 예. 말고 거기서 예, 최대한 몸에서 떨어져 가지고 예, 예,
그냥 이렇게 들어 올리면 끝나요. 들어 올리면. 그 이거죠. 그럼 여기서 이렇게 가는 사람하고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하는 사람하고 당연히 후자가 완전 망하는 거죠.
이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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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후자는 완전 망하는 케이스고, 내가 이렇게 올렸다가 이렇게 가는 사람은 이거는 완전 효율, 효율적인 거, 너무너무 효율적인 거지. 내가 정말 드는 것 같지도 않게 이렇게 들었다가 내릴 때만 확 하고 이렇게 쳐버리면 훨씬 멀리, 훨씬 쉽게 가는 거예요. 제일 중요한 거는 결국 밸런스거든요. 균형을 잡아야 돼요. 균형. 내가 이렇게 들어 올렸을 때 이게 균형이 딱 잡혀 있어야 이걸 힘있게 던질 수도 있고, 스윙을 하는 중에도 균형을 안 망가뜨리고 움직일 수 있고, 결국 균형이기 때문에 내가 조금 올렸어. 살짝, 살짝 이렇게 올려서도 내가 던질 때 멀리 던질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근데 그거는 사실은 더 어려운 기술이니까 더 균형감이 좋아야 되고 이러니까 일단은 갖고 계시는 백스윙을 바꾸지 마시고 그냥 편안하게 올라가야 돼요.
예,
제일 중요한 건 편안해야 돼요. 내가 조금 이렇게 돼도 괜찮아요. 진짜로. 중요한 거는 이거를 내가 얼만큼 멀리 보내서 놔줘서 공을 때리느냐가 중요한 거지, 조금 이렇게 돼도 상관없다는 거지.
예, 예, 예,
내가 편안한 게 제일 중요해요. 여기서 백스윙 이렇게 올렸어.
예,
그러면 이렇게 돼도 괜찮다니까요. 여기서 내가 이걸, 이게 더 편해. 원래 더 편해요, 이게. 그렇지 않아요?
음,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도끼질을 해요. 그러면 이게 더 편하지 않을까요? 이러고 있는 것보다.
그렇죠. 예.
선수들이 필요로 하는 어떤 일관성의 수준과 아마추어들은 완전히 다르거든요. 일단은 뭐 때려서 멀리 가고 편안해야 되니까 편안하게 하죠.
네.